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올 한 해 좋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목회하는 동안 성도님들의 가정에 심방을 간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갈 때마다 느끼는 것은 어느 집이든 집안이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것이었죠. 그래서 다들 그렇게 청소도 잘 하시고 집안도 잘 치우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이 있어 한 지역에 갔다가 평소에 심방을 원하시던 성도님이 근처에 사시는 게 기억나서 같이 가신 지역장님에게 그 집에 지금 심방을 가면 어떻겠냐고 여쭤보니 펄쩍 뛰시는 겁니다. 목사님, 심방을 그렇게 갑자기 가시면 안 됩니다. 성도님들에게 미움을 받아요. 그래서 평소에 심방을 받기를 원하셨다고 하니, 목사님, 목사님이 심방을 오신다고 하면 성도들은 삼 박 사 일을 청소하고 집안 정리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보세요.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시험이 들 수 있으니 나중에 약속을 정하시고 가세요. 그 말을 듣고서야 저는 그동안 몰랐던 실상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심방했던 가정들이 그렇게 다 깔끔했던 이유를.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을 살펴보면 하나님도 굉장히 정결하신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떤 사람도 하나님보다 청결하고 깨끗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성품이 한 점의 죄도 용납하실 수 없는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율법을 통해 첫째는 영혼의 성결함과 둘째는 육체의 정결함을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영혼의 성결함을 위해서는 제사와 같은 성결법을, 육체의 정결함을 위해서는 각종 정결법을 제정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여인이 아이를 낳았을 때 산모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정결법입니다. 남자아이를 낳았을 때는 사십 일을, 여자아이 경우에는 팔십 일이 지나야 몸이 정결하게 되니 그때 하나님께 속죄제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셨습니다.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야훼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연에 대한 규례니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산모에 관한 정결법을 정하셨을까요? 출산으로 인해 망가진 산모의 몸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주신 생육하고 번성하는 신성한 책무를 수행하는 어머니의 몸이야말로 가장 소중하고 보호받아야 할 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큰 위기는 바이러스도 경제 침체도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입니다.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을 나무랄 수도 없는 여러 문제가 이 나라에 산적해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나라는 인구 절벽을 맞이하게 되고 결국 나라의 존립 자체가 위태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정부에서도 여러 정책을 내놓는다고 하지만 전혀 문제가 시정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인구 장려 정책보다는 선거에서 표를 얻을 수 있는 쪽으로 예산을 책정하다 보니 근본적인 해결책은 나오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국가의 백년대계를 위해서 젊은이들이 자랑스럽게 기뻐하며 자신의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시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출산을 귀하게 여기시고 산모를 위한 정결법까지 준비하셨는데 대한민국도 그들을 위해 무언가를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독일에 선교를 갔을 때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민교회에서 주시는 사례비로 생활하는 것이 빠듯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독일 정부에서 타교인인 저희 가정에도 자녀 양육비를 주었습니다. 보편적 복지로 모든 가정에게 일률적으로 한 자녀당 백오십 유로, 그러니 저는 삼백 유로를 받았습니다. 그것도 태어날 때부터 십팔 세까지, 대학생의 경우에는 이십오 세까지 저 같은 선교사 가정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세 자녀 이상부터는 양육비가 누진되어 더 늘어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정-, 좋은 정책들이 우리나라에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와 같이 산모의 정결법도 제정하셔서 산모를 보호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우리나라에도 좋은 법이 잘 만들어져서 자녀를 많이 출산해서 우리나라가 더 부강해지고 모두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